1분 안에 전해드리는 보훈, 1분 보훈. 오늘은 1950년 학생들이 왜 연필 대신 총을 들어야 했는지 알아봅니다. 1950년 6월 25일 새벽, 북한의 남침으로 시작된 6·25 전쟁. 사흘 만에 수도 서울이 함락되면서 우리나라는 매우 위급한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이때 국내외 학생들은 조국을 지키겠다는 신념 하나로 연필 대신 총검을 들고 전선에 뛰어들었는데요. 이렇게 6·25 전쟁 당시 학생의 신분으로 자진 참전한 의용병을 학도의용군이라고 합니다. 그 수는 20만 명이 넘었고 전국 각지 전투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했는데요. 안타깝게도 7천여 명의 꽃다운 청춘들은 목숨을 잃기도 했습니다. 격전지 포항에는 이들의 활약상을 볼 수 있는 학도의용군 전승기념관도 있다고 하니 올여름 한번 방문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언제나 유익한 1분 보훈, 놓치지 않도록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